토끼였다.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힐끔 풀숲 쪽을 돌아보니 흰 털뭉치 같은 것이 눈에 띄었다. 털이 흰 개라고 생각한 그것은 빨간 눈을 빤히 뜨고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오늘 만나볼 소설 편혜영 작가의 토끼의 묘의 첫 부분입니다. 지방으로 파견 온 주인공은 어느 날 공원에서 토끼를 발견합니다. 충혈된 듯 빨간 눈에 지치고 안쓰러운 모습. 자신과 매우 닮아있는 토끼의 모습에 그는 토끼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파견 기간 동안만 키우겠다 생각하며 말이죠. 이런저런 일들이 지나가고 어느새 파견 기간은 끝이 납니다. 그는 토끼를 데려올 때 생각했던 것처럼 늦은 밤 공원에 토끼를 놓은 채 자신의 길을 떠납니다. 버려진 토끼를 키우다 다시 버린다. 단순하면서도 반복적인 이 이야기가 흥미로운 이유는 소설 속에서 버려지는 것이 토끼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인공 그는 육 개월간 파견을 나와 있습니다. 그가 이곳에서 하는 일은 매우 간단합니다. 인터넷에서 정보들을 모아 담당자에게 건네는 일이죠. 어렵지도 않고 그저 시간이 적당히 걸리는 일입니다. 그는 단 한 번도 보고서가 잘못됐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칭찬을 들은 적도 없죠. 자신의 일이 의미가 있는지 궁금했던 그는 어느 날 통계치의 합이 엉망인 보고서를 일부러 제출합니다. 오류를 지적하면 대체할 제대로 된 보고서도 준비하고 말이죠. 하지만 담당자는 평소와 다를 것 없이 보고서를 받고 많은 날이 지나도 그의 오류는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는 분명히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그의 일은 아무에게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의 업무 다음으로 가치를 잃는 것은 바로 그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그의 파견 기간이 끝나가자 담당자는 인수인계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본사에서 파견 올 후임이 정해지고 전화를 통해 그는 인수인계를 하죠. 후임에게 일을 가르치면서 그는 자신이 선임에게 들었던 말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후임이 출근하는 첫날, 아침에 일어난 그는 집안이 엉망임을 발견합니다. 전날 사료를 많이 먹은 토끼가 우리에서 나와 집 곳곳에 배설물을 뿌려놓은 것이죠. 이 상태로 출근을 할 수 없었던 그는 그날 무단결근을 하게 됩니다. 무단결근을 했지만 회사에서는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습니다. 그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회사를 나가지 않죠.
월급날이 다가오자 약간 긴장이 되었지만 통장에는 월급 전액이 정확히 들어옵니다. 업무에서 그의 오류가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했듯이 그의 사회적 존재 역시 아무 의미를 지니지 못합니다. 이제 그는 공원에서 발견한 눈이 빨간 토끼와 정확히 똑같은 처지가 됩니다. 타인으로부터 아무런 관심도 받지 못하고 타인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버려진 존재이죠. 파견 근무가 끝나는 날, 관리비 정산을 마친 그는 처음 데려왔을 때 생각했던 것처럼 늦은 밤 공원에 토끼를 두고 나옵니다. 그는 공원을 나서며 생각하죠. 애처롭게 우는 소리를 해도 돌아보지 않을 작정이었으나 그런 소리는 애당초 들려오지 않았다. 그는 토끼털이 묻은 손을 탁탁 턴 후 덜덜거리는 트렁크를 끌고 공원을 빠져나가면서 생각했다. 세상에 널린 게 버려진 애완동물이라고. 소설은 이 문장과 함께 끝이 납니다. 소설을 모두 읽고 나면 책의 제목은 소설을 좀 더 섬뜩하게 만들죠. 토끼의 묘. 토끼는 자신을 키워주던 집에서 어떠한 관심도 받지 못하고 공원에 버려집니다. 토끼는 공원 속에서 적당히 먹고 적당한 곳에서 자다 자연스레 병에 걸려 서서히 죽어가겠죠. 공원은 토끼의 묘지입니다. 애완동물이라는 역할을 잃어버린 토끼는 자신의 묘지 속에서 죽어있는 듯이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토끼는 애완동물이라는 역할을 원하지 않았죠. 주인공의 처지는 더욱 비참합니다. 사회적 존재로서 아무 의미를 지니지 못하는 그는, 또 스스로 새로운 의미조차 찾아내려고 하지 않는 그는 도시라는 묘지 속에서 살아있는 듯이 죽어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소설은 가장 섬뜩한 좀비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시라는 묘지를 서성이는 우리와 꼭 닮아있는 모습을 한 좀비들이 나오는 소설 말이죠. 지금까지 편혜영의 토끼의 묘였습니다.